인카 다이렉트의 김성민 본부장이고, 저에게 조금 작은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얼굴은 이렇게 좀 강력하게 생겼지만 예, 또 마음은 여리고 예, 눈물도 좀 많은 편이다 보니까 예, 강력한 얼굴에 뒤에 예, 순수한 마음이 있다, 예, 이런 자기소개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제가 인카에 삼월에 이직을 했습니다. 삼월에 이직하면서 제가 두 명에서 인카 다이렉트로 이제 이직을 하게 됐는데, 지금은 외부 지사 코드까지 다 합치면 신입분들 해서 오십 명 정도 이상 된 것 같습니다. 지금. 단기간에 성장했다고 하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차수로 육 년 차가 되었는데, 제가 오 년 동안 쉼없이 조금 달려왔었습니다. 제가 하고자 하는 목표도 있었고, 그렇다 보니까는 좀 열심히 달려오다 보니까 이제 와서 조금 좋은 기운과 좋은 사업단을 만나고 좋은 회사와 좋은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니 제가 이제 조금 빛을 발하지 않나 싶습니다. 뭐 간단하게 저의 노하우는 사실상 이제 신입에 대한 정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입이 정착할 수 있는 시스템은 결과적으로는 교육이랑 문화입니다. 이제 돈을 많이 주는 회사보다 저는 어, 그 회사에 어떠한 무기가 있는지를 엄청 꼼꼼히 따지는 편인데, 이 회사에는 엄청난 무기들이 좀 많이 숨겨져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무기 때문에 저도 이직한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신입 설계사분들이 정착할 수 있는 무기, 네, 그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다른 분들 제가 월급은 좀 잘 모르지만은 저의 이제 비교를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네 배 이상 성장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딜 가나 좀 목소리가 커지고 있더라고요, 제가. <laughs> 어, 여기서 좀 오픈해드리기가 어려운데 남들이 상상하지 못하는 금액을 좀 벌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저의 신입부터 지금까지 좀 지켜온 이제 철칙이 있습니다. 이제 신입분들이 들어오면은 기본적으로 이 알피라는 것을 제대로 외우고 나가야 되는데, 보통의 이제 설계사분들은 가입 제안서 들고 가가지고 이거 하나 들어줘, 아니면은 이거 하나 봐봐, 이거 좋은 상품이야, 이런 영업을 하고 있는데, 그 영업은 저는 지금 시장성에서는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첫 번째로는 내가 이 상품을 전, 전반적으로 인지를 하고 있고, 예, 이 상품이 왜 필요한지를 설명하게 되면 고객님은 알아서 제가 어떤 상품을 들고 가든 가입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무조건 알피가 숙지된 상황에 고객을 만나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전략입니다. 이 고객을 만나기 전에 무조건 전략이라는 걸 짜야 되는데, 그 전략을 어떻게 짤 건지, 뭐 직업이 뭔지, 아니면 자녀가 있는지, 결혼 여부, 그 다음에 뭐 소득, 그리고 뭐 직업이 지금 바뀌진 않았는지, 이런 여러 가지 등등 고객에 대한 이 정보가 있어야 그 전략을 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략을 좀 잘 구성을 해서 알피를 잘 마련하고 영업을 나가면은 좀 클로징률이 확실히 높아지더라고요, 저는.
아, 네, 편하게 연락하시면 되고, 제가 뭐 알피 자료도 보내드릴 수 있고, 네, 통화로 아니면은 뭐 줌으로도 알피를 제가 한번 시연도 해줄 수 있습니다. 알피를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저는 성인이 좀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십 분 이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 십 분 이내에 고객은 나한테 클로징을 해줄지 말지가 결, 결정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앞에 제가 멘트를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서 고객은 네, 확실히 이 계약을 해야 되겠다 말아야겠다는 결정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십 분 안에 저는 좀 뭐든지 다 끝내려고 하기 때문에 거창한 알피는 아닙니다. <laughs> 사실상 제가 열심히 한 달에 한 오십 분 정도를 만나서 한 열다섯 명에서 스무 분 정도를 계약을 한다고 해서 월납 이백 정도를 한다고 가정을 하면, 법인 영업은 한 분의 대표님을 만나서 이백만 원 정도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어, 사실상 제가 들어가는 시간을 비용을 이제 할애를 하면은 나머지 시간에 교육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는 시간적 여유가 좀 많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돈을 많이 주는 회사보다 돈을 잘 벌 수 있게 어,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저는 좋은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돈을 많이 주는 회사는 요즘에는 너무 좀 대동소이하고, 그래서 어떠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봐야 되는데, 첫 번째는 어, 디비 영업인 것 같고, 어, 저희가 디비는 한 스무 개 정도를 네, 보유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법인 영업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개인 인보험 영업으로 영업을 시작했었는데 한 오 년 정도 이제 인보험하고 디비 영업하고 예, 계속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좀 많이 영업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법인 영업을 좀 배우면서 무기가 또 한 가지 더 생겼더라고요. 그러면서 법인 영업도 하고 인보험도 하고 디비 영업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는 우리나라에 있는 어떻게 보면 보험으로 할 수 있는 영업을 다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은 첫 번째로 저희가 이제 인카 다이렉트에서는 신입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착 지원금이라는 이제 비용이 조금 들어가고 있고, 네, 정착할 수 있게 지원할 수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두 번째가 경력자 같은 경우에는 직전 연봉의 네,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직하면서 조금 이제 놓친 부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비용으로 조금, 어, 충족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비용을 좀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목표와 꿈은 일단은 저희가 창원 사무실을 구월 달에 오픈을 했습니다. 지금 십일월 달인데 오십 석을 준비를 했었어요. 지금 이제 만석이 되었고요. 창원뿐만 아니라 이제 전국적으로, 어, 저의 산하로 내년까지 삼백 명 만드는 게 목표고, 월납은 이억 정도 예, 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제가 처음 보험 시작할 때 꿈을 삼 년 안에 사업단장이 되자라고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육 년 차입니다. 아직 달성은 못했습니다. 근데 꿈은 더 크게 가져야 이제 빨리 달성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꿈을 아직도 놓치지 않고 열심히 달려가다 보면은 내년에 그 목표 좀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비전은 마흔 살에 이 보험시장, 이 보험업에서, 금융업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 되는 게 저는 지금의 꿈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달려가는 모습 좀 지켜봐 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좀 많이 외로운 관리자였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오 년 동안 열심히 영업을 하고 관리자도 하면서 혼자서 교육 준비도 하고 혼자서 아침 미팅도 진행하고 혼자서 뭔가 개인 영업도 하고 디비 영업도 하고 이제 좀 많이 지쳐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제가 인카 다이렉트로 넘어오면서 이 회사의 좋은 시스템과 어 사업단 좋은 시스템, 문화, 뭐 교육 이런 것들이 좀 병합되면서 저의 능력치가 좀 더 살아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앞으로 좀 더 열심히 예, 달려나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